이제 일 장 이십육 절 말씀을 들어갈 텐데 일 장 이십육 절 말씀에 이렇게 시작해요. 여섯째 달에. 이 여섯째 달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는 친구 있어요? 혹시? 없겠죠. 이 아니 아니요. 여섯 반년, 아 반년 아니에요. 이 여섯째 달에는 어떤 특정한 여섯째 달, 유월 달이라고 말하는, 말을 하고 있는 건데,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큐티회 할 때 이번 주 큐티회 했죠. 지난주 큐티회 했죠. 그때 이 본문을 읽었을 때 궁금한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갑자기 여섯째 달이라고 하는데 이게 도대체 언제를 말하는지 모를 때는 그 앞에를 살펴봐야 돼요. 그 앞에가 바로 이십사 절이거든요. 우리 이십사 절 한번 눈으로 따라와 볼게요. 일 장 이십사 절입니다. 이렇게 써 있어요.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다섯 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다음이 여섯째 달이에요. 여기서 보면은 이십사 절 보면은 엘리사벳이 다섯 달 동안 아기가, 아기를 가지고 숨어 있었대요. 왜요? 궁금하죠? 앞에 다 써 있어요. 이 엘리사벳이 누구냐면 제사장인 스가랴의 아내예요. 근데 이들이 왜 숨어 있었냐면은 스가랴가 제사장이고 그 아내가 엘리사벳인데 이 두 명이 굉장히 굉장히 늙었어요. 성경에서 늙었다고 표현한다는 것은 쉽게 말해서 이거예요. 이제 나이가 많이 들어서 아기를 가지 못, 가지지 못하는 거예요. 보통 그럴 때 늙었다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엘, <laughs> 엘리사벳이 나이가 늙어서 아이를 가지지 못하는 상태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주셔서 너네가 아이를 가질 거야. 그리고 심지어는 성별까지 말해줘요. 아들을 가질 거야 라고 말을 하고 나서 천사가 한마디를 더 덧붙여요. 야, 근데 너네 좀 숨어 있어야겠다. 왜냐면 너네 말을 못 믿을 거야. 그러니까 숨어 있어. 알겠지? 하고 그래가지고 무려 다섯 달 동안 집 밖을 안 나온 거예요. 엘리사벳이. 아, 숨어 있으라고 했으니까 순종한 거죠. 순종하고 안 나왔어요. 그 다음 달인 여섯째 달에 우리가 잘 아는 사건, 마리아가 아기를 가진, 갖는, 성령님께서 오셔서 천사가 와서 그 아이를 갖게 하는 사건이 바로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입니다. 그 여섯째 달에 마리아에게, 이번에는 마리아에게 천사가 찾아와요. 천사가 찾아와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야, 마리아야, 내가 너에게 아기를 줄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구절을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바로 이십칠 절 말씀이거든요. 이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칠 절입니다. 준비 시작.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아멘.
지금 천사가 와서 이제 가, 갈, 그 나사렛 동네에 있는 마리아에게 와서 말을 하는데 이십칠 절에 가장 먼저 이렇게 등장해요. 다윗의 자손 요셉, 그리고 그의 아내 아직 임신하지 않은 처녀인 마리아라고 소개를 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여기에 좀 주목해야 돼요. 성경은 많은 등장인물이 나오는데 이름이 아예 안 나오는 사람도 있어요. 그냥 나그네, 한 사람, 한 여인 이런 식으로 이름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이름이 나오는 경우가 있죠. 예를 들어 성경에 뭐 김효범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름이 안 나오는 경우에는 이름이 그 사람이 누구인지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 사건이 중요하고 그 상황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이름이 나오는 경우가 있고 심지어는 오늘 본문처럼 그 이름 앞에 누구누구라고 소개해주는 사람이 있어요. 다, 그 요셉은 뭐라고 소개해주고 있죠? 다윗의 자손이라고 소개해주고 있죠. 마리아는 뭐라고 소개하고 있죠? 임신하지 않은 그 처녀인 마리아라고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특징을 잘 기억하면서 우리 친구들 따라와야 돼요. 이 두 가지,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는 사실과 처녀인 마리아라는 사실을 통해서 오늘 본문이 싹 풀리게 됩니다. 이렇게 누가가 누가복음에 이 두 가지 포인트로 예수님이 잉태한 사건을 소개하는데 마치 이런 거예요. 친구들 중에는 이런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마태, 마가, 누가 이 세 가지 복음서가 되게 되게 비슷해요. 똑같은 사건을 똑같이 다루고 있어요. 성경책을 쭉 읽어본 친구들 입장에서는 아, 똑같은 내용이 또 나오네 하면서 지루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 세 가지 복음서가 아, 진짜 조금 조금씩 조금씩 다른데 누가복음에는 누가복음에 등장하는 비유가 삼십 퍼센트나 돼요. 다른 복음서에서 등장하지 않는 복음서가 삼십 퍼센트나 되는데 마치 하나님께서 왜 이 세 복음서를 우리 친구들에게 보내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읽을 때 비슷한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읽게 하셨는지 우리 친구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그림 한번 띄워주실래요? 그림이 없어요? 팔이 날아갔어요. 그러면은 이거예요. 우리 친구들 상상을 해볼게요. 모나리자 그림 알죠? 모나리자 그림 알죠? 모나리자 그림을 보면 모나리자의 감정은 어때요? 슬퍼요. 몰라요. 영혼이 없어요. 또 눈썹이 없어서 귀신 같아요. 우리 친구들 똑같은 모나리자 그림을 보면서 서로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같은 사건, 같은 그림을 볼 때도 다르게 반응하기 때문이에요. 똑같아요. 마태, 마가, 누, 누가 이 세 명의 인물은 똑같은 사건을 보거나 들었어요. 그런데 다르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이십칠 절에 읽었던 것처럼 왜 누가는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고 표현하고 처녀인 마리아라고 굳이 굳이 앞에 이 꾸며주는 말을 넣었는지 우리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다윗의 자손 요셉이에요. 우리 친구들 생각을 해볼게요. 이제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결혼을 합니다. 그러면 서로를 알까요? 모를까요? 아, 모른다고 누구예요? 모른다 누구예요? 한겸이 만약에 여자친구가 생겼는데 여자친구를 알아요? 몰라요? 어디, 어디 사는지도 몰라요? 몇 살인지도 몰라요? 어, 아직 없었나 보다. <laughs> 알겠어요. 우리 만약에 결혼한다고 했을 때 결혼하는 상대가 몇 살인지도 모르고 어디 사는지도 모르고 뭐 하는지도 모르진 않아요. 뭐 하는 사람인지는 알고, 아니 아니 결혼하는 사람. <laughs> 알겠어요. 아, 너무 너무 말하지 마요. 알겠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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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너무 미안해요. 한겸이한테 물어본 거. 결혼하는 사람을 알겠죠. 누구인지 알겠죠. 그리고 어떤 사람인지 알겠죠. 마리아도 똑같다는 거예요. 마리아도 알았을 거예요. 다윗의 자손 요셉인 걸 알았어요. 다윗의 자손 요셉인 걸 알고 나서 지금 천사가 이야기하는 걸 들어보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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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삼십일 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 큰 자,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의 다윗의 왕조를 그에게 주시리니. 아, 맞아요. 아니에요. 다른 요셉인데 지금 써 있죠. 다윗의 자손의 왕위를 주겠다. 생각해봐요. 상상해봐요, 우리 친구들. 내가 마리아예요. 마리아, 마리아 입장으로서 갑자기 천사가 와서 이야기하는데 오늘 산으로 가네요. <laughs> 아, 이런 거 웃으면 안 되는데. 아무튼 집중해요, 우리 친구들. 이제 지방 방송 끄고 집중해요. 마리아, 마리아에게 천사가 와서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너네, 너가 아들을 낳을 건데, 너가 아들을 낳을 건데 그 이름 예수라고 하고 내가 그 아들을 다윗의 자손의 조상의 왕이 되게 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아, 아 너무 어렵니 친구들? <laughs> 너무 그치? 아, 조금 더 쉽게 말할게요. 알겠어요? <laughs> 너무 어렵나 보다 우리 친구들이. 그래요. 일단은 그래 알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마리아의 입장에서는 내가 아들을 낳을 건데 지금 생각을 해봐요. 내가 지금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처녀의 상태에서 지금 천사가 와서 아들을 낳을 거래요. 심지어 지금 애가 생기지도 않았는데 아들을 낳을 거라고 하고 그 사람이 다윗의 자손 그리고 그 사람이 왕위를 차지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그 마리아는 뭐가 되는 거예요? 아줌마가 아니죠. 아들이 왕이에요. 그러면은 아, 미안해요. 너무 어렵죠. 그래요. 왕의 계열이 되는 거예요. 그냥 쉽게 말해서 왕의 어머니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리아는 그 내용이 되게 되게 충격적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는 그 다음 절 같이 전사님이 읽은 삼십이 절 그 다음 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요셉을 넘어서 다윗을 넘어서 그 위에 그 조상의 조상의 조상인 야곱의 이름까지 이야기하면서 너에게 너의 아들이 왕이 될 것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마리아의 입장에서는 충격적이었을 거예요. 그리고 엄청 놀랐을 거예요. 그리고 심장이 두근거렸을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낳은 아들이 왕이 될 거라고? 왜냐하면 우리가 지난번에 읽었던, 지난번에 나눴던 스가랴 말씀이 이스라엘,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포로로 끌려가서 생활하다가 그 포로 생활을 끝내고 나와서 십육 년 동안 고생했던 그때 이제 스가랴에게 말씀을 전해준 말씀인데 스가랴, 말라기 그 다음이 이제 신약 성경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왕이 없었던 거예요. 왕이 없었던 상태에서 지금 마리아는 듣는 거예요. 어, 뭐야? 내 아들이 왕이 될 거라고? 아니, 전도사님 마리아였으면은 심장이 막 두근두근 거렸을 것 같아요. 내가 왕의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 내가 내 아들이 왕이 되고 내가 이제 권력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 좋은 거니까 심장이 두근두근 하는 거죠. 아, <laughs> 두려울 때만 두근두근 하는구나 우리 젊은이는. 두근두근 할 거예요. 그래서 마리아는 이 내용이 되게 충격적이었을 거예요. 근데 마리아가 순간적으로 정신줄을 꽉 붙잡습니다. 정신줄을 어떻게 붙잡냐면 우리 친구들 삼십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사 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아멘. 마리아가 막 흥분해가지고 어, 나 내, 내 아들이 왕이 될 거야? 나 아직 아들 갖지도 않았는데? 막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정신을 딱 꽉 붙잡아요. 아, 맞아. 나 결혼도 안 했지. 아, 나 근데 아기가 없는데? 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한테 질문 한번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 아기가 어떻게 생기는지 알아요? 맞아요. 알잖아요. 난자와 정자가 만나서 생기는 게 아기예요. 근데 맞다고요. 맞는데 지금 마리아는 아니라는 거예요. 마리아는 그럴 일이 없었다는 건데 지금 어? 내가 아이를 어떻게 갖지? 어? 내 아들이, 내 아이가 어떻게 아들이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자 천사가 이제는 마리아에게 집중합니다. 그전에는 다윗의 자손 요셉에게 집중했다면 이번엔 두 번째 마리아에게 집중을 합니다. 우리 성경 눈을 따라서 좀 읽어볼게요. 전도사님 읽어볼게요. 삼십오 절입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아멘. 천사가 다시 한번 이야기해줘요. 아, 너네 아들이, 너가 낳을 아들이 왕이 되게 해줄 거야 라고 말했는데 마리아가 정신줄을 꽉 붙잡고 이성의 끈을 딱 붙잡고, 아니야, 근데 나 아들도 아들인지도 모르고 아기를 가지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내가 아, 내가 그렇지? 하니까 천사가 다시 한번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야, 너의 능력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너가 아들을 가지게 될 건데 그 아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거야 라고 다시 한번 말해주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여기서 오해하면 안 돼요. 여기서 하, 말하는 하나님의 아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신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당시에는 하나님의 아들은 곧 왕을 의미했어요. 왕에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 너, 너의 아들이 왕이 될 거야 라고 다시 한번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서 지금 마리아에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마리아, 제가 봤을 때 전도사님 생각했을 땐 동의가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천사가 한 번 더 이야기해 줍니다. 그 얘기가 바로 엘리사벳 이야기예요. 우리 삼십육 절, 삼십육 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아멘. 마리아와 엘리사벳 무슨 관계죠? 친족이에요. 우리 친구들한테 질문해 볼게요. 엘리사벳은 오 개월 동안, 다섯 달 동안 집에서 아무도 안 만났어요.
그렇게 써 있잖아요. 그렇게 써 있... 나오지 않았다고 써 있잖아요. 그냥 아, 그건 모르겠어요. 그건 상상의 영역인데 다섯 달 동안 아무도 만나지 않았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죠. 우리 친구들에게 질문해 볼게요. 마리아는 엘리사벳이 아기를 가졌다는 사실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몰랐어요. 정훈이 왜 몰랐을까요? 들은 적이 없으니까. 우리 주영이는? 아니 몰라요. 몰라. 잠깐만요. 우리 우진이? 몰랐을 거다. 알겠다고 한 사람, 알겠다고 한 친구. 우리 우진이 말해, 우진이만 말해봐요. 뭐라고요? 아, 천사가 말했으니까. 전도사님은 모르겠어요. 어떨지 모르겠는데 상상을 해봤어요. 우리 친구들 몰랐다는 가정하에 생각을 해볼게요. 마리아의 심정을. 당연히 아무도 안 나왔으니까 몰랐을 수 있어요. 근데 이건 알았을 거예요. 친족이니까 엘리사벳이 죽었나? 왜 다섯 달 동안 얼굴을 안 보이지? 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친족이라고 했잖아요. 당시에는 우리 지금처럼 뭐 서울, 부산 이렇게 살지 않았어요. 한 동네에 살았는데 왜 엘리사벳이 안 보이지? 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리고 천사의 말을 듣자마자 퍼즐이 딱 맞춰지듯이 아, 엘리사벳이 임신해서 안 나왔구나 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리고 알았을 거라는 전제하에 상상을 해볼게요. 마리아가 친족이기 때문에 친족한테 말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 상태에서 마리아가 천사의 말을 들었을 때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아, 하나님이 진짜 모든 걸 다 아시네. 사람들 눈에 띄지도 않는 엘리사벳이 임신한 걸 어떻게 알았지? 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마리아는 그 임신했, 엘리사벳이 임신했던 사실을 알았든 몰랐든 되게 되게 충격적이면서 생각했을 거예요. 아, 하나님이 진짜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하나님이 나에게 내가 할 수 없는 모든 일을 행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떠올리면서 그 하나님에 향한 마음이 확고해졌을 거예요. 그래서 그 마리아의 마음을 알듯이 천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삼십칠 절입니다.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천사가 이야기해 줍니다. 마리아도 동의했을 거예요. 그래서 삼십팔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마리아도 동의했어요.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했어요. 아, 제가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제가 그 말씀에 따르겠습니다라고 순종합니다.
마리아는 하나님이 말씀, 천사를 통해 말씀하셨고 마리아는 그 말씀에 순종했어요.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이 말씀 가운데 마리아의 심정 가운데 마리아의 그 행동과 그 은혜 받은 자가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 우리 친구들이 주목했으면 좋겠어요. 마리아는 충분히 설득되게, 하나님께서 마리아가 충분히 설득되게 일하셨어요. 그리고 마리아는 순종했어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중에 이렇게 질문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아, 마리아 정도, 마리아 천사가 와서 마리아에게 이야기한 정도로 나에게 이야기해줬다면, 아, 그 정도는 나도 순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 정도는 나도 충분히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나도 순종하고 아멘 하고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데 우리 친구들, 마리아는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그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시게 함으로써 그 말에 순종한 게 아니었어요. 마리아는 은혜 받은 자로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겁니다. 우리 이십팔 절, 삼십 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시작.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삼십 절입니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아멘. 천사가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너는 은혜를 받은 자야. 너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자야 라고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은혜를 입을, 미래의 은혜를 입을 자가 아니라 이미 받은 자예요. 마리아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순종했던 이유는 이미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자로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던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이 자리 가운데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 거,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은혜를 입혀주셨기 때문에 이 자리 가운데 모일 수 있었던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그 은혜를 모르고 살아갈 때가 많지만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그리고 이곳 창일교회 초등부 가운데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은혜 받은 자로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내 이성으로 마리아처럼 아 잠깐만 이거는 말이 안 되는데 하고 이성의 끈을 잠깐 잠깐 잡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내가 생각했던 거 그 너머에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내가 생각했던 것 너머에서 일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친구들에게 일하실 거고 우리 친구들에게 너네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일하 너희들을 사용하시며 우리 초등부 친구들을 사용하시며 너희들을 통해서 일하시겠다고 이야기해 주십니다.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마음으로, 그 고백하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이라는 찬양인데요. 우리 친구들이 마리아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갔던 것처럼 고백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제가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능치 못하실 일 전혀 없네. 우리의 모든 간구도 우리의 모든 생각도 우리의 모든 꿈과 모든 소망도 신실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 바꿀 수 있네. 불가능한 일 행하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니 그를 이길 자 아무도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주의 말씀 의지하여 주의 말씀 의지하여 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오늘은 전도사님이 대표로 기도할게요. 우리 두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제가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따르길 원합니다. 우리는 이미 은혜 받은 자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며 살아갈 때가 많지만 그럼에도 내가 이곳에 와서 주님께 예배를 드릴 때 그때그때마다 말씀을 통하여 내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하나님의 자녀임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셨음을 기억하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여 나를 매일매일 주일마다 삶 가운데 새롭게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비록 하나님 주님 말씀 따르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지만 내가 그럼에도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일어날 수 있도록 힘을 부어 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 받은 자로서 이 땅에 복음을 전하며 가정에서, 학교에서, 학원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품어내며 살아갈 수 있는 제가 될 수 있도록 주님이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 더욱더 붙들며 나아가오니 내 삶 가운데서도 함께해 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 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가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은